자, 새 거고요. 십팔만 원이라고 딱 택이 붙어 있네요. 십팔만 원. 새 거고 지금 제가 뜯은 거예요. 지금 새 거 지금 공구가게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 그저께 제가 그, 저희가 그저께 그 점포 정리를 했거든요. 어떻게 반값은 새 거 똑같은 거니까 반값은 주시, 주시겠습니까? 반값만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보고. 자, 새 거예요. 아니, 새 거니까 안 해볼게요, 괜히. 이거 지금 나가가지고 사시면 십팔만 원에 사셔야 되고, 여기서 사시, 예? 칠만? 삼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부터 삼만 찍어주셔서. 자, 오만. 자, 오만 나오시고. 자, 육만. 육만. 자, 육만 나오시고, 삼분의 일 나왔습니다, 이제. 자, 자, 칠만. 칠만. 자, 칠만 나오시고, 칠만 나오시고, 칠만 나오시고, 칠만 세 분이요. 그냥 십팔만 원 주고 밖에서 사시나, 여기서 반값 주고 사시나, 그죠? 자, 아유, 감사합니다. 처음에 팔만 했으면 끝났는데, 근데 세 분이나 칠만이 계셔가지고 한번, 예, 한번 저기 불러놔 볼게요. 자, 팔만 나오시고, 구만, 구만, 자, 구만 나오시고, 십만, 십만, 십만. 자, 정확히 반값 나왔죠? 자, 구만. 뒤에 분이 구만 하셨어요. 자, 전 반값만 나와도 충분해요. 구만. 공구 대여, 대여를 하더라고요. 공구 가게에서. 자, 이것도 보쉬네요. 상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공구 대여하는 사람들은 공구 하자나면 그 사람 일당을 망치니까 수리를 계속해요. 보셨죠? 보셨죠? 브레이크 한번 꽂아볼 필요도 없죠. 자, 이만. 이만 나오시고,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사만 없죠? 자, 삼만.
삼만 낙찰. 아저씨 예쁘게 생겼어요.
진짜 싸다. 오우. 이거는 계양 임팩 오 암페어짜리, 오 암페어짜리, 십팔 볼트 오 암페어짜리. 자동차 바퀴도 풀러요.
임팩. 임팩이 비싼 거 아셔, 아시죠? 전동 드라이버보다 임팩이. 자, 임팩에 임팩. 앞에 구찌 사셔가지고 드라이버로 쓰시면 돼요. 네. 오 암페어짜리 하나. 고속 충전기하고. 자, 가봅니다. 십오 암페어짜리 배터리 값, 배터리 값만 불러볼게요. 배터리 이거 오만 원에 못 사실 거예요, 이거. 자, 이렇게 풀세트로 오만. 자, 오만, 오만, 오만. 자, 육만. 육만, 육만, 아, 육만, 칠만. 자, 팔만. 팔만 나오시고, 구만. 구만, 구만. 구만이 없으신 거예요? 삼십육만 원이던데. 자, 구만 나오시고, 십만. 십만, 십만, 십만. 자, 충전기를 사셔도 고속 충전기 이거 육만 원이에요. 자, 배터리를 사셔도 오만 넘고. 자, 십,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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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없어요? 아홉 낙찰.
구만 낙찰.
자, 이게 저희가 여, 여덟 개가 들어와서 지금 하나, 하나, 하나 팔고 있는 거예요. 그 믿고 팔아볼게요. <laughs> 왜냐면 가격이 다 틀려. 똑같은 걸 파는데 계속 팔고 있어요. 음. 겁나 비싼 거예요, 이거. 길이도 새 거 들어있네요. 이거 어떻게 하더라? 어. 음. 판때기 주세요. 네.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게 안 꼽혔구나. 상태 퍼펙트.
구만 낙찰입니다.
자, 아, 여기 속, 속도 조절까지 다 되는 거래, 이렇게. 자, 오만. 자, 오만 세 번. 자, 칠만. 칠만 세 번. 팔만. 팔만 나오시고, 구만. 구만, 십만. 십만, 십만, 십만. 자, 이게 첫날은 십육만 원, 그 다음에 십칠만 원, 어저께는 십오만 원 팔리더라고요. 똑같은 거. 자, 열하나. 열하나, 열하나 없는 거죠? 열하나 나오시고, 열둘. 열둘, 열둘. 감사합니다. 열둘 나오시고, 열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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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십사만 원 나오는 날인데, 열둘 나오네. 자, 열셋. 열셋 없으세요? 굉장히 비싼 거라던데, 열셋. 사 일 동안 제일 싸게 사신 거네. 열셋 없, 어, 열셋 나오시고, 열넷. 열넷, 열넷. 자, 열넷 없으세요? 열넷?
이거 어떻게, 어떻게 넣어야 되는 거야? 자, 열넷 없으시면, 자, 열넷 나오시고, 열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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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없으시죠? 열다섯. 자, 열넷. 새 거고요. 그 할인 매장에서 삼십팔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여기 써 있어요. 삼십팔만 원. 삼십팔만 원에 팔고 있다고 이렇게 할인한 가격이래. 이것도. 그 공구 할인 매장이니까. 새 거예요. 삼십팔만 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반값은 나오겠죠. 새 건데 똑같은 거. 지금 스티커 뛸까요, 말까요? 믿겠습니다. 자, 사 암페어짜리 두 개 들어있고요. 새 거예요, 새 거. 삼십팔만 원에 새 거. 반값은 나오겠죠. 배터리 두 개고 새 거니까. 예? 예, 임팩 렌치. 십팔 볼트죠, 당연히. 예, 십팔 볼트 사 암페어짜리가 두 개예요. 설마 새 거 똑같은 거를 삼십팔만 원짜리를 뭐 십만 원만 들고 다 담아보라고 뭐 그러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십만. 한 분, 두 분. 야, 불안하네, 두 분이니까. 자, 열둘. 열둘 두 분. 아이, 막 촛불이 막 꺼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 기분이. 열셋. 열셋 나오시고, 열넷. 열넷. 감사합니다. 야, 이거 삼십팔만 원짜리인데. 자, 열다섯. 열다섯, 열, 아유, 감사합니다. 열다섯, 열다섯, 열다섯. 아이고, 살았다, 이제. 자, 열여섯. 이제, 이제 나왔다. 열여섯. 자, 열여섯 나오고,
이만 원 아직 더 나와요.
열일곱, 열일곱. 드리긴 드려요. 왜냐면 이게 아홉 개가 더 있는데, 반값이 안 나오면 이제 경매는 안 돼. 이거 청계천 일요일 날 가서 소, 저기 깔아놓고 팔아야 돼요. 열다섯 하셨나, 지금? 열여섯? 열여섯? 자, 열여섯 나오고, 열일곱. 열일곱. 감사합니다. 열일곱 나오고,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이제 반값 거의 다 나왔어. 이제 두 번만 더 나오면 반값 나오는 거예요. 열여덟. 열여덟 없죠? 열여덟. 이건 안 올렸어야 되네. 열여덟 없으시죠? 열여덟. 하나, 둘, 셋. 안 올렸어야 돼. 자, 열일곱. 자, 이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두 개가 들어있고, 음, 알았어. 상태 퍼펙트하죠? 이거 여섯 대 들어왔어요. 여섯 대 들어와가지고 어제 그제 한 대씩 팔고 세 대 팔았구나. 삼 일 동안. 그리고 세 개가 남은 거예요. 자, 자, 오만. 자, 오만 나오시고 칠만, 칠만, 칠만 나오시고 구만, 구만, 구만. 자, 구만 나오시고 구만 나오시고 구만 나오시고 구만 나오시고. 자, 열하나, 열하나, 열하나. 자, 열하나 나오시고 열하나 나오시고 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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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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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셋. 자, 열셋 나오시고 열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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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넷. 자, 열넷 나오시고 열다섯, 열다섯, 열다섯. 열다섯 없으세요? 열다섯, 열다섯 나오시고 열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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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섯. 자, 열여섯 나오고 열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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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일곱 없으세요? 열일곱, 열일곱. 세 개를 그 전에 팔았는데 십칠만 원, 십육만 원, 십오만 원 나왔는데 오늘 열여섯 나온 거예요. 자, 열일곱 없죠? 열일곱, 열일곱, 열일곱. 자, 열여섯. 자, 이건 새 거예요. 이건 미사용이고 가격 택 어디 갔어 또. 아이씨. 아, 이거구나. 자, 아까 하나 팔았고 지금 하나 팔고 다음 주에 나머지는 팔 거예요. 자, 아까 이십육에 팔렸죠? 그 노란 거 이름 없는 거 오 암페어짜리 두 개 갖고 십팔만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계양 메이 저기 대, 대기업 거고 육, 육 암페어니까 이십부터 시작할게요. 아까 사신 분은 더 비싸게 나오면 기분 좋지만 싸게 나오면 기분 나빠도 이 경매니까 어쩔 수 없어요. 자, 대신 반품 받아드릴게요. 그거 어차피 반값이니까. 자, 새 거예요, 새 거 이렇게. 자, 이십. 자, 이십 나오시고 <coughs> 이십이, 이십이, 스물둘. 이러면 안 되는데. 스물둘, 스물둘 나오시고 스물둘 나오시고 스물둘, 스물둘. 아까 이십육에 사신 분 여기 안 가시고 계세요. 자, 똑같은 거. 스물넷, 스물넷. 육 암페어짜리 두 개예요. 자, 스물넷 나오시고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자, 스물여섯. 자, 이십육에 사신 사장님 경매예요. 이거 어차피 반값 조금 더 주고 사신 거니까 이만 원 차이 때문에 반품하시면 안 돼요. 스물여섯, 세 번 찾아볼게요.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자, 이십, 이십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줄자인데요. 코메론 거 하나, 타지마 거 네 개예요. 근데 타지마 거 하나는 보통 저기 뭐야, 이 철물점에서 삼만 원 정도 할 거예요. 타지마 거 일제. 그리고 할인 매장에서 이만 오천 원 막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줄자 하나에 뭐 저기 뭐 세 개에도 만 원 팔고 네 개에도 만 원 팔거든요, 저희가. 근데 이거는 그냥 만 원씩에 하나에. 자, 만. 자, 한 분, 두 분, 세 분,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자, 일단 세 분 먼저 드리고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걸로 드려. 자, 자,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사장님도 그러면 한 개 더 있어요, 한 개. 이게 남을 줄 꿈에도 몰랐네. 자, 이거는 계양 거고요. 십팔 볼트고 임팩이에요. 계양 임팩 십팔 볼트. 충전기도 고속 충전기고요. 잘 되네요. 삼만. 삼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배터리도 리튬이 신형이고 사 볼트, 사 암페어짜리예요. 자, 사만. 사만 없어요. 사만, 사만 나오시고 오만. 오만, 오만. 자, 오만 나오시고 육만. 육만, 육만. 일단 망했네. 육만 없으세요? 육만? 육만. 이야. 육만 나오시고 칠만. 칠만, 칠만 나오시고 팔만. 팔만, 팔만. 팔만, 십팔 볼트인데. 팔만 없으시죠? 칠만. 못 오십 밀리미터짜리, 오십 밀리미터짜리 못 한 박스. 요번 생에는 못을 사지 마세요. 요걸로 다 그냥 쓰세요. 그냥 한 통 사가지고. 오십 밀리미터니까 뭐 이래저래 딱 좋을 것 같아요, 쓰임이. 자, 만! 두 박스 있나요? 자, 일단 사장님, 저기 만. 자, 만 한 박스. 그 다음에 저 사장님 만 한 박스. 자, 또 만. 두 개. 자, 두 박스, 세 박스 남았네요. 만. 나머지 다, 어? 저 뒤에 하나 더 드리고, 여기 하나, 그거 다 드리면 안 돼. 여기 한, 한 분 또 있어. 어.